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강도사님이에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어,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얼굴을 보며 함께 예배 드릴 수 없어요. 이렇게 영상을 통하여 예배를 드려야 해요. 하지만 이렇게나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그리고 오늘도 더 씩씩하고 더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올려드려요. 그럼 우리 친구들 먼저 하나님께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사도신경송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할게요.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멋진 모습으로 사도신경송 올려드려요. 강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영상이 나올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그 영상을 따라 사도신경송 함께 올려드려요. 하나, 둘, 셋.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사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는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려 볼까요? 그럼 찬양을 함께 올려드릴 친구는 자리에서 일어서서 큰 동작과 함께 큰 목소리로 찬양 올려드릴까요? 네, 좋아요. 그럼 준비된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좋아요. 그럼 우리 율동구호로 우리 하나님께 신나게 씩씩하게 찬양 올려드려 보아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율동 준비! 빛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사랑으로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와, 우리 친구들 찬양 너무 예쁜 모습으로 드려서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찬양 올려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뻐하셨을 거예요. 자, 이제는 말씀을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 앉아서, 자리에 앉아서, 네, 이제 귀 쫑긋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 들어요. 강도사님이 말씀 구호 외칠 건데요. 각자의 자리에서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말씀 구호 따라해줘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말씀을 들어요. 오늘의 말씀 제목이에요. 강도사님 따라 함께 읽어볼까요? 다윗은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오늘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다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잠깐, 다윗이 소중히 여겼다는 언약궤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것이 그 언약궤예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굉장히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준 사건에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지팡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바로바로 돌판에 새긴 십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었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언약궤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이 언약궤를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찰박찰박 하나님께서 물이 가득 차 있던 요단강 물을 이렇게 막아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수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했고요. 우르르 쾅쾅 하나님께서 높고 튼튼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들어갈 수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멋진 승리를 경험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 사람들은 생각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이기는 이유는 바로 저 언약궤 때문이야. 맞아. 우리가 가서 그 언약궤를 훔쳐오자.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이길 힘이 없을 거야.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이 있는 곳에 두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무서운 일이 일어났어요. 언약궤를 그곳에 두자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 우당탕탕 넘어져 깨졌어요. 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피부에 병이 생겼어요. 깜짝 놀란 블레셋 사람들은 이 모든 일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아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돌려보냈어요. 이스라엘로 돌아온 하나님의 언약궤는 시간이 흐르면서 이곳저곳 여러 사람의 집에 놓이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소식이 왕이 된 다윗의 귀에 들렸어요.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의 성으로 가져오고 싶어 했어요. 언약궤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야. 여봐라, 빨리 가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 성으로 조심히 소중하게 옮겨 가져오거라. 사람들은 다, 다윗 왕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하게 옮겨 성으로 가져왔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윗성에 들어오자 다윗은 기쁨으로 뛰어나와 맞이했어요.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큰 축제를 열었어요. 이처럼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 역시 소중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다뤘어요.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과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다윗의 이러한 모습 너무 멋지지 않나요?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궤 역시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다뤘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나요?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예배를 잊지 않고 멋진 모습으로 함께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아셨죠? 좋아요. 그럼 오늘 말씀 잘 간직하고 한 주간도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건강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우리 다음 예배 시간에 활짝 웃으며 만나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그럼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요. 우리 오늘 예배를 마칠 건데요. 강도사님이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칠 거예요. 각자의 자리에서 가장 예쁜 기도눈과 기도손과 기도무릎으로 귀 쫑긋하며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다뤘던 것처럼 저와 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자라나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유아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